빅리치의 경제방송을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 빅리치입니다. 자, 오늘은 달러 강세가 약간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자, 여기 오늘 타이틀을 보면은 야망을 불태우는 계절, 여기 과연 이 야망을 불태우는 계절을 우리는 어떻게 준비하고 이 결실을 맞이하는 계절을 준비를 하라고 하는 거 보면은 앞으로 전체적인 시장이 좋아질 수 있다는 얘기겠죠. 자, 여기 빅리치는 다음 카페에 빅리치의 경제 흐름을 알아야 재테크도 성공한다의 카페지기입니다. 카페를 들어오시는 거를 간혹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기 다음 카페 들어가셔서 여기 빅리치만 쳐도 나오고 요 경제 흐름까지만 쳐도 나오고 요거 다 치면은 카페가 나옵니다. 그럼 거기 가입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 빅리치가 보는 경제흐름 방송은 요 유의사항은 한번 읽어보십시오. 어쨌든 순수하게 제 의견이지 여러분들 여기 투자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야망을 불태울 준비는 되어 있는가? 자, 여기 카페 제가 요거는 이제 한번 설명을 드린 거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고요. 주식시장 변곡일은 28일입니다. 제가 보통 변곡일을 얘기하는 거는 주식시장을 얘기하는데 이게 이제 바닥이 될 건지 아니면은 변동이 상당히 크게 나오는 날이나 위로 올라가 버리거나 내려갈 때는 위로 올라갈 확률이 높고 올라갈 때는 밑으로 내려올 확률이 높은 걸 우리가 보통 변곡일이라고 하고요. 저번 시간에 봤던 미국 부동산 시장 하락폭과 구매 조건 완성, 그리고 연준 정책은 이미 정해져 있고 이 시장은 만들어져 가는 게 아니냐, 요 부분. 그리고 여러분들 아직 모르면 기다리는 게 장땡입니다. 자, 여기 우리 카페에 지금 들어가 보시면 여기 야망을 불태우는 계절의 글을 써드렸는데요. 자, 요게 왜 또 이렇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또 이거 한번 이렇게 놓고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우선 이 무슨 경제 전망에 야망을 불태우는 계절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쓰는지 궁금하죠. 자, 우리 인생의 사계절은 상당히 우리나라 사계가 굉장히 뚜렷해요. 뭐 동남아나 이런 데 가보면 육계절도 있고 이렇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봄, 여름, 가을, 겨울 화끈하게 이 부분이 꽃이 피고, 아니, 씨를 뿌리고 꽃이 피고, 결실을 맺고, 이렇게 말년을 이렇게 준비하는 이런 인생하고 좀 비슷한데, 다른 나라들은 뭐 아주 더운 여름부터 시작해서 지금 2월, 3월은 뭐 동남아는 1년 중 최고의 뜨거운 여름입니다. 뭐 그리고 또 이렇게 지나가면 조금 덜 더운 여름, 뭐 조금 시원한 가을, 아주 선선한 가을, 그리고 또 우기도 들어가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나라만큼 이렇게 우리 인생하고 비슷한 계절은 없어요. 근데 이제 누구나 우리가 보면은 뭐 이 흙수저로 금수저로 시작하는데 어찌됐건 간에 이 꽃을 피우고 결실을 맺는 과정은 모두 다를 수가 있죠. 아무리 금수저로 태어나도 이 관리를 잘못하면 완전히 뭐 흙수저보다도 못한 결말을 가지고 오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쭉 한번 보시고요. 이게 이제 보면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웬만큼 결실을 맺어 놓으면 상당히 힘들어질 수 있는데 평생 직업을 가질 수 있다는 거. 우리가 정말 제대로 배우고 익히기만 한다면 이게 진짜 엔터만 칠 힘만 있으면 평생 직장이 아닐까 싶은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 정말로 어떻게 돈을 버느냐, 그리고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보면은 제대로 공부한 사람들은 정말로 이 주식시장에 컴퓨터 HTS를 가지고 공부를 하는데요. 모바일 MTS 가지고 이거 샀다 팔았다 하는 거 무슨 이 기준을 가지고 팝니까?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런 또 사람들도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정말로 한번 제대로 공부를 해본 다음에 이런 얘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게 참 묘해요. 제가 여기 뭐 무료 책방부터 했던 거를 쭉 이런 내용들도 한번 써봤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달러나 이런 부분은 매일같이 제가 올려드리는데 분명히 말씀드린 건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위로 계속 열리고 있었다는 거죠. 열리고 있었던 부분들이 지금 진행이 되다가 잠시 24일 날 잠깐 내려왔다가 또 이제 올라가는 상황으로 나오는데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분명히 이 시장의 변곡일 부분을 한번 봐야 되고요. 그래서 달러는 지금 중요한 부분이 여기 요 박스까지 열리는 부분, 그러니까 여기를 당장 본다면 1320원 정도죠. 21원 정도 되는데 여기까지도 일단은 열려 보이는데 제가 저번에 요 목표치 근처에 오면은 뭐 약간 overshooting도 나올 수는 있겠지만 강한 이 조정과 함께 우리 시장, 주식시장도 이게 어느 정도 지금 반등은 나올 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이거 보세요.
이 원달러 환율도 여기서부터 올라갈 때 문제는 여기서 사느냐 여기서 사느냐 여기서 사느냐 여기냐 여기냐가 다른데 이게 무슨 끝까지 올라가는 걸로 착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분명히 이때도 위에는 열리는데 아니 overshooting이 나올 수도 있고 여기서 힘이 다해서 내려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때 분명히 제가 일본 시장의 이상함을 감지하고 힘이 떨어지는 걸 보고 이걸 보고 이제는 이 원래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 눌림목이라는 거는 이 피보나치로 인해서 24%, 38% 정도가 눌림목이고 50% 넘어가면서 62% 이렇게 나오면 이거는 강한 조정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제가 분명히 그때도 강한 조정이 나올 수 있다 그랬지 눌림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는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말뜻을 못 알아들으니까 이 부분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아니 어디서 사던 간에 중요한 건 않죠. 중요한 부분에서 팔고 내려와서 이 먹었던 부분을 다 취하고 이렇게 내려오면 이 부분을 또 먹을 수도 있는데 이걸 끝까지 가지고 있다고 이게 보고 손실이니 많이 이런 사람도 많은데 그러니까 제가 하는 얘기가 그거죠. 아는 만큼 보입니다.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바로 이 경제 공부라는 걸 아시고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 바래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다가 우리나라 지금 주식시장은 여기 22월 28일 변곡일을 맞이하는데 여기 박스권 요 하단인 요 310 정도, 요 310에서 약간 요 위인데 여기까지도 지금 열려있는 상황인데요. 여기가 아마 여기가 한 310 정도 돼요. 여기가 그러니까 요 부분까지 지금 열려있는 상황에서 만약 월요일 그리고 우리 화요일 여기 정도까지가 바닥을 보이면 아마 바닥 잡기 가까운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요 부분은 제가 뭐 가능하면 여기 카페에다 한번 더 올려드릴 거니까 이 2월 28일 변곡일은 뭐 오늘 당장 나온 것도 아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진짜 큰 변곡은 3월 달쯤에 나오는데 이 3월 달쯤에 나오는 변곡도 여러분들 이렇게 가까워서는 한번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그런데 요거는 유튜브에서 알려줄지 카페에서 알려줄지는 모르니까 필요한 분들은 카페에 들어오셔서 아마 요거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은 아무리 얘가 크게 빠진다 그래도 일단은 여기 정도에서 지지 부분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빠지는 상황에 월요일 화요일 정도만 봐도 이 종목 장세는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매집주들은 지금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 있고, 지금 저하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제가 숙제를 내주는데 한 두세 종목씩 한번 골라보라 그러는데 모든 종목이 다 좋다고 얘기할 정도의 지금 분위기이기 때문에 뭐 이게 폭락이 나온다, 이런 수준은 아닐 걸로 지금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매일 이런 자료가 드리는데도 이걸 가지고 뭐 위냐 아래냐, 뭐 계속 갈 거냐 안 갈 거냐 이런 걸 물어보는 거는 참 피곤한 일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활용을 하시는 거, 이거 보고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셨으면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요 매매 포지션이나 이런 거 하루 밴드 안에서 움직이는 거 이 정도만 알고 시장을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어쨌든 간에 이 시장을 보면은 뭐 요 여러 가지 지금 뭐 상황들을 얘기를 해주는데, 자, 미국 이 시장 그 금요일날 지금 저녁 10시 30분에 PC 소비물가 지출 물가지수가 나오는데 이게 월별로 지금 나오는 거죠. 상당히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게 이제 또 당황스러운 거예요. 여기 지금 보시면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달라서 다르지만 월별로 보면은 지금 0.4였죠. 저번 때 이 예상치가 여기 이렇게 보면은 0.4였는데 0.6까지 나와버리고, 연도별로 보면은 뭐 그렇게 많이는 안 올랐지만 그래도 예상치보다는 오르고요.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 여기는 이제 개인 근원이고 이거 핵심이죠. 핵심을 보면은 요 5.4 정도, 5.3에서 0.1 정도 올라가는 이런 상황들이 나오는데 어찌 됐건 간에 오르긴 올랐어요. 오르긴 오르다 보니까 여기 지금 페드워치 이 금리 부분이 요거 바로 발표되고는 32%까지 0.5%가 오른다는 게 지금 뭐 강력하게 올라오다가 여기 지금 보시면은 다시 27%로 약간씩 좀 낮아지는 이런 상황이 나오고 있고, 지금 여기 미국의 유료 사이트나 이런 것들 쭉 들어가 보면은 고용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 고용이 어찌고도 저쩌고 하면서 멕시코 미국 타이틀 42 해제로 이민자 증가설 이런 부분에다가 이 고용 부분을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고용도 지금 이 그 미국 같은 경우에는 비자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비자 종류가 상당히 많은데 이 비자 종류별로 이렇게 그 취업이나 고용 뭐 이 감원 이런 걸 보면은 아무튼 신규로 취직한 새내기들, 얘네들이 지금 감원이 제일 많은 편인데, 어떻게 따지면 고용 부분은 완전히 뭐 망가지는 것보다는 안정적인 상황에서 여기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분들, 이분들이 아마도 이제 여기 미국 타이틀 42 해제되면 그 멕시코 국경이 열리면서 이민자들 증가하고 불법 그 체류자들도 늘어날 걸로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약간 서비스업 쪽에 그 임금이 약간씩은 떨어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지금 보고 있고, 요번에 미국의 달러에 영향을 준 일본의 지금 정책, 금리 정책, 통화 정책이 좀 바뀌고 있는데, 이게 여러분들 보면은 미국, 일본이 여지껏 간에 그 물가지수 2%를 1990년대 초부터 이렇게 지켜오던 물가지수죠. 영국이래. 일본의 모든 이 물가지수, 인플레이션 개인 이 물가지수가 이렇게 나오다가 최근에 이렇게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일본의 이제 메가뱅크들 하면 우리나라 뭐 이 대형은행들이죠. 대형은행들도 지금 급여를 최근 들어서 한 50만 원 정도를 올리는 거 보면 우리나라 돈으로 50만 원이면 일본은 한 5만 원 정도 되겠죠. 이 정도 지금 올리는, 여러분들 일본의 평균 그 급여가 한 초년생들 1년에서 한 3년 되는 사람들이 한 200만 원 정도 됐는데 이 초봉이 한 250 정도 올라간다는 건 굉장히 짧은 시간에 많이 올라가죠. 그리고 200 정도 받아도 실질적으로는 150만 원 정도밖에는 안 받아요. 이 사람들은 뭐 일단은 세금 떼고 뭐하고 하면은 이 정도밖에는 못 받습니다. 물가가 계속 높았던 일본의 경우에 이 정도 금액을 가지고 살 수 있느냐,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일본에 뭐 일단은 지인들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또 생활도 해보고 이러다 보니까 관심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 굉장히 이 어려운 상황에서 일본도 결국은 인플레이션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론을 내보면 일본도 너무너무 힘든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물가가 상승하는 부분에 상당히 익숙해져 있습니다. 당연히 그러겠지. 이제는 뭐 안 오르면 이상할 정도가 돼버린 이런 상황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고, 이 미국은, 일본은 인플레이션을 허용하겠다는 얘기는 인플레이션을 부추겨 가지고 일본의 진짜 끔찍할 정도로 안 좋은 재정 상황들을 요거를 개선해 보겠다 이런 얘기죠. 즉 요거를 바꿔서 얘기하면 1억짜리 이 진짜 아파트가 한 25억이 됐을 때는 이 화폐 가치가 25분의 1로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만큼 빚도 그만큼 줄어들기 때문에 이 물가 상승을 용인하면서 지금 일본 정부는 상당히 인플레이션을 몰아가는 이런 정책을 펼치지 않겠느냐. 중요한 거, 일본이 2% 정도의 인플레이션 목표를 완전히 제외하고 특히나 이 신선 식품들 이런 부분들이나 이제 에너지나 이런 부분들은 좀 제외를 하지 않을까, 여러분들 이렇게 보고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 점점 이러면서 일본을 상당히 많이 도와주는 미국이 이런 현상들이 나오죠. 미국이 이제 개별적으로 희토류를 개발하고 중국에서도 나오지 않은 희토류를 일본으로 직거래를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공급망에서 중국을 배제한다는 얘기는 어쨌든 중국의 발전이나 성장을 약간은 막을 상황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지금 이 옐런 재무부 장관이 중국하고 대화를 하겠다 이러면서 대만에다가 미군을 더 많이 주둔시키고 이 희토류나 이런 거 직거래해버리고 일본하고, 자, 일본하고 직거래를 한다면 우리도 이제는 반도체 재료나 장비들 뭐 이런 일부 부분을 일본에서 들여오기 때문에 이 일본은 이제 저절로 반도체 국가들한테 이런 거를 수출하면서 상당한 무역수지 개선도 지금 있을 거로 보이기 때문에 요번에 통화정책 같은 것도 일본하고 제가 미국이 같이 움직인다고 그랬죠. 그래서 요렇게 보면은 아마 다 죽어가는 일본의 숨통을 좀 틔워주고, 자, 우리나라 뭐 대만, 중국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죽이지 않겠느냐. 근데 이제 대만은 친미 쪽으로 아주 붙어가지고 약간 배제는 될 수 있겠지만 성장하는 나라들이 좀 점점 어려워지는 상황에 도달하지 않겠느냐. 근데 인플레이션 부분만큼은 여러분들 굉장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은 자산가치 상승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 요것만 여러분들이 아시고 한번 보세요. 요거는 이러고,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여러분들 이거 보고 또 이게 하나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부동산 시장 쪽을 보면은요, 재밌는 거는 지금 이쪽 서부 쪽, 그리고 동부 쪽, 그리고 요 중앙 중심 쪽인데 전체적으로 보면 42%, 33%, 37%, 요게 36%가 빠졌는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물론 이게 계산하기가 복잡해서 10억짜리 이 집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10억짜리 집이 42%가 빠지면 거의 5억 8천 정도밖에는 되지 않지 않습니까? 요걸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10억이 돼서 좀 부담이 스럽고 모기지를 받아가지고 집을 살려고 했는데 월세가 더 싼 거야. 그럼 월세를 살다가 이렇게 보니까 10억에서 이 이자를 빌려서 쓰는 것보다 지금 5억 8천 정도에서 이렇게 보니까 월세를 내는 것보다 모기지를 사용하고 지금 집세를 내는 금액보다 훨씬 더 싸다면 누구든지 집을 살 거야. 누구든지 집을 사는데 이걸 이제 속도 조절을 해야 되겠죠. 너무 지금 이쪽에서 그 집가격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 월세보다 뭡니까? 돈을 내는 게 좀 작고 이 이자하고 합해가지고 월세보다 이게 더 저렴하다면 누구든지 집을 사버리죠. 고정금리로 사면 크게 변하지를 않고 나중에 금리가 떨어지면 이 사람들은 이걸 갈아탈 수가 있기 때문에 고정금리로 이걸 내다가 어떤 상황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제는 어느 정도 싸지고 월세하고 비교를 해가지고 집값이 싸고 모기지를 받는다면 이게 훨씬 더 유리하다 싶으면은 모든 사람들이 또 집을 사겠죠. 그리고 요 정도 집값이 떨어진 데서 고정금리로 이 돈을 이렇게 지급을 하다가 집가격이 다시 제자리만 찾아오면 다시 나머지 요 부분 있죠. 4억 정도 해당하는 돈을 은행에서 다시 대출받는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죠. 마이너스 통장처럼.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좋아지면서 이 돈을 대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통장식으로 만들어 놓고 소비도 이루어지면서 혹시라도 지금 그 납부금하고 이자를 여기서 빌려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좀 안정적인 시장으로 좀 흘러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이고 있는 가운데 지금 여기 갑자기 뛰어버린 미국의 모기지 프레디맥이나 패디맥 뭐 요런 쪽의 그 회사들이 지금 지난주에 연 6.3%에서 6.8%, 6.6% 정도, 2.5%네요. 6.5% 정도 올라가니까 이렇게 되면 또 금리가 올라가고 집값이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러지만은 아마 이쪽으로 사람들이 몰려서 더 이상 금리가 오르기 전에 아마 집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도 나오지 않겠느냐. 그러면 이걸로만 봐도 지금 이 시장은 상당히 좀 안정적인 상황으로 이 주택시장은 좀 이 자리를 잡지 않겠느냐. 요거는 이제 일단 앞으로 일어날 일이니까 여러분들 요거는 제가 미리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이제 그 야망을 불태우는 계절이라고 그러는데 꽃을 피우고 잘 가꿔야 된 이런 시기가 돌아옵니다. 여러분들 누구나 여러분들 노력하는 자한테는 분명히 기회는 나는 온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쭉 보시면은 어떤 상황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호시절이라고 그래요. 이번에 오는 야망의 계절은 양면의 칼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아직은 멀었어요. 양면의 칼은. 자, 요거는 이제 뭐냐면 양극화가 굉장히 심화될 거야. 가진 사람들은 점점 점점 점 더 강한 위치를 가지고 있고, 없는 사람들은 점점 점점 쭈그러지는 이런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번에 이렇게 다가오는 야망의 계절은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시기라는 걸 알고 여러분들 시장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환율이나 주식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만큼 누군가가 뭐 올라간다 내려간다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이게 바로 진행이 된다면 떼돈을 벌겠지만 그 올라가는 과정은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재밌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 시간이나 시황에도 한번 얘기를 해주겠지만 이제는 이 변동 상황이 나왔을 때는 참 이상한 상황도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론을 가지고 따지실 분들이 있으면 그냥 그렇게 사실이니까 나중에는 이 달러 인덱스도 강하면서 주가도 같이 올라가는 이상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들을 보시면서 또 다음 주에 또 새로운 공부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기로 하고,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주에 뵙기로 하겠습니다. 저 빅리치였습니다.